사진상으로 봤을 때 눈동자가 진짜 밝으신 거예요. 그럼 원래 헤어색도 되게 밝으실 확률이 좀 높긴 해서 만약에 오늘 진단 받았는데 흑발이 안 어울리시면 바꾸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네, 맞아요. 네.
그 사진상으로 봤을 때 눈동자가 진짜 밝으신 거예요. 그럼 원래 헤어색도 되게 밝으실 확률이 좀 높긴 해서 만약에 오늘 진단 받았는데 흑발이 안 어울리시면 바꾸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네, 맞아요. 네. 네.
진짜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퍼스널컬러 이론에 대해서 설명해 볼 건데요.
네.
혹시 예측하시는 타입 있으세요?
아니, 다들 저보고 국방색이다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laughs>
퍼스널 컬러라는 게 어떤 건지도 잘 모르겠고 다들 퍼스널 컬러, 퍼스널 컬러 이렇게 말하니까 저도 궁금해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제가 열심히 진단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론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퍼스널 컬러는 뭐냐면요.
네.
헤어색이랑 피부색이랑 눈색, 요 세 가지를 통해서 가장 조화로운 컬러를 찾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진단을 정확히 받으시면은 시간이 지나도 그렇게 바뀌지 않습니다.
피부.
평소에 피부가 좀 타실 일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계속 밖에 있어가지고 계속 타요.
그쵸. 피부가 많이 타도 내 톤에서 약간 다운되는 정도지 웜 톤이었던 분이 쿨 톤 되고 이러는 경우는 거의 없기는 합니다.
음. 아, 오, 네.
근데 warm tone, cool tone 들어보셨나요? 노란기가 섞여 있는 게 웜 톤이고요.
네.
노란기가 안 섞여 있는 게 쿨 톤이에요.
네.
오늘 입으신 옷 검정색인데요.
네.
웜 톤일까요? 쿨 톤일까요?
검정색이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니냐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검정색은 그래도 쿨인 분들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편이고요.
네.
같은 검정이어도 노란기가 조금 더 있냐 없냐로 조금 나뉘는 편이긴 하지만 쿨 톤 컬러라고 봐주시면 더 좋습니다.
아, 네. 아,
안에 입으신 하얀색도 보시면 노란기가 섞여 있을까요? 안 섞여 있을까요?
흰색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하얀색도 쿨 톤입니다.
근데 저는 피부가 좀 누런 편인데요.
네. 근데 노라면 웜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시거든요.
네.
근데 노래도 쿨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보면 붉은기도 좀 잘 보이시고 눈 밑에 푸른 혈관들도 좀 잘 보이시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게 뭐예요?
여기에 있는 다크서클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냥 푸른 혈관들이 조금 잘 보이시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피부가 좀 얇으신 편이라고 보입니다.
음,
그다음 퀴즈를 한번 내볼 건데요. 둘 다 하늘색인데 어떤 게 웜 톤일까요?
웜 톤이 없어요.
<laughs> 왼쪽입니다. 그래서 헷갈리실 때는 대한항공 승무원들 입는 색깔이 웜 톤이구나 해주시면 되세요.
아, 아, 네.
평소에 어떤 색 옷 많이 입으세요?
검정색, 흰색.
좀 무채색 계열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알록달록 나오시면은 알록달록 <laughs> 깡미님 기대를 <laughs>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파스텔 이런 거는 안 입으실까요?
안 입어요. 안 어울려요, 저.
아, 진짜요?
네.
<laughs> 약간 쿠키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쿨 톤인지 웜 톤인지를 먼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구독자분들이 예측하는 타입이 있나요? 그런 거 딱히 없으셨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요게 쿨 톤의 핑크색이고요. 같은 핑크인데도 노란기가 조금 섞여있는 게 웜 톤의 핑크색입니다.
전 핑크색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요.
보시면 아, 진짜요? 요게 쿨 톤이고 요게 웜 톤인데요. 쿨인 분들이 쿨에 갔을 때 좀 깨끗해지고요. 웜인 분들이 웜에 가면 부드러워지거든요. 어디 보시면 되냐면 눈 밑에 다크서클이나 하관이 어두워지고 밝아지진 않는지를 막 볼 거예요. 근데 봤을 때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편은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웜 톤 쿨 톤이 극단적인 분은 아니신데 하관을 한번 보시면 쿨 톤 갔을 때보다 웜 톤 갔을 때 조금 환해지는 거 보이실까요?
음,
입술색이 약간 보라색이 됐다가 조금 밝아져요.
음,
차이 보이세요?
네.
오, 뒤에가 쿨 톤이고 앞에가 웜 톤인데요. 여기서도 쿨 톤 나쁘진 않지만 얼굴이 약간 파래지고요. 웜 갔을 때 조금 더 채워지는데 진짜 웜 쿨 차이 별로 안 나시는 편이세요.
음,
초록색 한번 볼게요. 차이가 좀 보이실까요? <laughs> 뭔가 볼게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연두색도 쿨 톤의 민트색이고요. 웜 톤의 멜론색입니다. 봤을 때 눈 밑에 푸른 혈관들이 조금 더 잘 비친다면 웜 갔을 때 좀 더 사라지시긴 하거든요. 하관에 있는 푸른 혈관도 수염난 것처럼 보였던 게 웜 갔을 때 환해집니다. 근데 차이가 진짜 별로 안 나요.
음,
왜냐면 얼굴에 노란기랑 푸른기가 좀 비등비등하신 편이거든요.
그럼 아무거나 입어도 돼요?
일단은 웜 쿨이 별로 안 타시긴 하니까 웜 쿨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대신에 다른 걸 봐야 됩니다.
음,
명도, 채도, 청탁 아까 설명드렸던 그 나머지 속성도 보셔야 돼요.
음.
요게 쿨 톤이고 앞에가 웜 톤인데요. 여기서도 쿨 톤보다는 웜 톤 갔을 때 승무원 하셔야겠는데요. <laughs> 하늘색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laughs> 하늘색 요거 예쁩니다.
저 하늘 좋아해서 그래요.
하늘색 좋아하세요? 지금 확인해 보실 거는 쿨 톤의 그레이 계열이고요. 웜 톤의 베이지 브라운 컬러인데 여기서도 쿨 톤 갔을 때 하관이 약간 어두워지신다면 이렇게 갔을 때 밝아지시거든요. 턱선이 생겨요. 그래서 쿨보다 웜 톤 갔을 때 좀 더 안정적인 타입이십니다.
음,
이렇게 차분하고 분위기가 있는 컬러들이고요. 여기서도 부드러운 게 잘 받는 분이 있고 진하고 선명한 게 잘 받는 분이 있거든요. 어떠세요? <laughs> 보시면 선명한 거랑 부드러운 거 봤을 때 선명한 색 가시면 얼굴보다 옷이 나 레드야!
음,
이렇게 좀 튀는 느낌인데 부드러워졌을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옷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음,
그래서 쨍한 색보다는 색이 채도가 빠지면 빠질수록 안정적이시긴 합니다. 봄 라이트가 나오시거나 가을 뮤트 타입이 나오실 확률이 높아요. 초록색 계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요게 가을의 컬러들이고요. 봄의 컬러입니다.
가을을 먼저 보시면 같은 뮤트 타입 안에서도 좀 진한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밝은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셨을 때 밝은 색 갔을 때 확 안정적이신데 좀 쨍해지거나 너무 어두워지면 안색이 어두워지고 계시긴 하세요. 근데 그럼에도 잘 받으시는 편이시긴 하거든요.
음,
어두운 색깔들은 바깥으로 보내주시는 게 좋긴 하세요. 얼굴 근처로 오는 컬러는 밝을수록 좋습니다.
음, 음,
밝은 색이 잘 어울리시는 타입이세요.
음,
아까 그래도 하얀색을 좀 더 선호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블랙보다는 하얀색을 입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블랙보다 더 나은 차선은 브라운이 좋으세요.
음.
<laughs> 엄청 잘 받으시는데요, 브라운?
제가 그 강철 부대 찍는다고 블랙을 처음 해봤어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어쩐지 그때부터 영상을 보니까 다 검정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촬영 때문에 검정을 하셨었나요?
네네.
아, 그럼 그 이후는 계속 계속 덮고 계신 거예요?
네.
색이 빠지죠?
네, 색 빠져요.
오,
머리 새로 나오는 여기 뿌리 있잖아요.
네.
뿌리는 다 갈색이에요.
아, 진짜요?
네.
갈색으로 두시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왜냐면 눈동자가 되게 주는 의미가 큰 게 눈동자가 부드러우면 부드러운 색이 좀 잘 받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깡미님은 눈동자 색이 조금 부드러우시기 때문에 부드러운 컬러들이 잘 받으시는데 여기서도 봄웜의 브라운이냐 가을의 브라운이냐 했을 때 봄도 나쁘진 않지만 가을이 조금 더 안정적이시긴 하거든요. 그래서 가을 웜을 쓰셔야 되고 헤어 컬러도 약간 요 정도의 브라운 계열, 초코 브라운, 다크 브라운, 애쉬 브라운 이런 애들 쓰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
음.
축구 <laughs> 하실 때 이런 초록색 <laughs> 그쵸?
아, 맞아요. 이거 딱 이거예요.
쉽지 않은 컬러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요렇게 좀 차분하고 잘 어울립니다.
아, 이런 똥색도 잘 어울리는구나. 어쩐지 제가 그 똥색 바지를 되게 잘 입었었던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머스트 컬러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 피해주셔야 됩니다. 화려한 거.
아,
레드도 여기 있는데 이런 체리 레드 이런 거 쓰시면 얼굴보다 옷이 먼저 쓸 수 있어요. 피해주셔야 되는 컬러입니다. 이거 좋아하시죠?
네네. 빨간색 좋아하긴 해요.
<laughs> 근데 빨강보다 사실은 핑크가 더 잘 어울리는 분이셨다.
음,
요렇게 black and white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가시면 검정색이 너무 튑니다. 네, 갖고 계신 또렷함이 지금 얘에 밀려버려요.
음,
부드러움이 중요하신 분이기 때문에 선택하자면 블랙보다 화이트가 좋으시고 웜 톤이시기 때문에 블랙보다는 아이보리, 크림 이런 게 좀 더 좋습니다.
음.
그러면 액세서리 컬러도 한번 볼게요. 평소에 액세서리 하시나요?
여기.
이거 잘 어울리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쿨 톤인 분들은 보통 실버가 잘 받는데 웜 쿨을 많이 안 타셔서 그런지 실버가 막 이상하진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얘보다 좀 더 자연스러운 로즈 골드예요.
로즈 골드 잘 어울리시는데요. 좋아하신다고 했던?
오, 나 로즈 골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세요?
<laughs>
어떻게 딱 실버랑 골드를 갖고 계셨는데 골드 가면 약간 노래지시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갔을 때 조금 더 밝아지는데 노래집니다.
음,
그래서 선택을 한다면 로즈 골드 쪽이 일단은 더 나으시고 골드랑 실버 중에 고른다고 하면 저는 골드보다 실버가 나아 보이세요.
음.
오히려 골드 가면은 많이 노래져서 요것보다는 좀 노란기 잡아주는 실버 정도 쓰시는 거 좋습니다. <laughs> 로즈 골드 마음 아픔만 남았는데요. 염색을 지금 한번 가볼 건데요.
시계 버리세요.
<laughs>
이거 은색으로 바꿔요.
아니, 버리세요.
근데 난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건데.
튀는 걸 선호하셨나요?
게임 광고 한번 받아보겠다고 또 튀는 걸 한번 했었는데 게임 광고가 안 들어와요.
게임 광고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기서 한번 조금 부드럽게 바꿔보면 약간 갈색인데 요게 깡미님 갖고 있는 눈동자 컬러랑 지금 베스트로 나오신 컬러랑 조금 더 비슷해지긴 하거든요. 흑발보다 자연 모발 정도가 가장 자연스러우시긴 하거든요. 지금은 머리색이 눈동자에 비해서 진하면 머리가 너무 가발 쓴 것처럼 좀 합성한 것처럼 보이실 수 있어요. 너무 까만색은.
음,
그래서 이것보다는 좀 부드러운 게 좋으신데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밝게 부드러워지면은 약간 노래질 수 있거든요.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는 보통 봄웜분들이 좀 더 잘 어울리시는 컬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약간 다운된 브라운 정도가 가을웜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컬러여서 카키 브라운이나 애쉬 브라운 정도 염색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보면서 제일 예뻤던 건 일단 첫 번째 브라운이고 특이한 컬러는 핑크가 너무 예쁘시긴 하세요.
음, 음.
안 되시는 거는 쨍한 거. 빨강색.
이거 색깔 했었어요.
네, 하셨어요?
사이렌 때. 이것보다 그거, 이런 색깔.
네. 이 정도는 그래도 별로 안 튀니까 괜찮은데 머리색이 이렇게 채도가 좀 쨍해지면서 얘만 먼저 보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헤어색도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그래도 오늘은 좀 좋은 건 뭐냐면 검정색이 잘 받는 분은 아니시지만 안에 밝은 색을 입어주셔서 조금 턱 라인을 밝게 해주셨거든요.
음, 네.
이게 만약에 그냥 닫혀있으면 조금 안색이 어두워질 수 있어요.
음,
그 다음 이제 웜 톤, 쿨 톤으로 봤을 때 봄, 여름, 가을, 겨울 진단이 되실 건데요. 혹시 이 네 가지로 나뉘는 거 들어보셨을까요?
아니요, 처음 봐요.
처음 보셨을까요?
네.
일단은 봄이랑 가을은 계절의 컬러들이 따뜻해 보이기 때문에 웜을 붙여서 봄warm, 가을warm이라고 부르고요. 여름, 겨울은 컬러들이 시원해 보이기 때문에 쿨을 붙여서 여름 쿨, 겨울 쿨 이렇게 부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넷 중에 한 가지가 나오실 거예요.
네.
첫 번째로 봄warm은요, 이미지가 좀 귀엽고 사랑스러운 분들이 많고요. 광고를 찍는다고 하면 비타오백 광고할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많습니다.
아,
일단 여름 쿨은 깨끗하고 청량한 에어컨이나 정수기, 포카리 스웨트 이런 거 생각나는 타입이고요.
음,
가을 웜은 차분하고 부드럽고 우아한 이미지가 대부분인데 그 말씀하신 국방색 제일 잘 어울리는 타입들이 가을 웜입니다. 네, 그래서 그 타입이 나오시려면 가을 웜이 나오셔야 돼요, 오늘.
아,
마지막은 겨울 쿨인데 이 타입은 눈동자랑 혀가 되게 까맣고요. 옷도 black and white가 잘 어울리는 분들입니다.
네.
또 검정색이 퍼스널 컬러다 하면은 겨울 쿨이 나오셔야겠죠.
아, 아예 다르네요, 진짜.
네, 맞아요. 완전 달라요. 그래서 흑발이 잘 어울리면 겨울이시고 브라운 헤어가 잘 어울리시면 가을 확률이 높습니다.
음,
두 번째로 어울리는 거, 안 어울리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진단해드릴 거예요.
아, 네.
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컬러 있으실까요?
저 빨간색.
네. 브라이트 타입 이런 거 좋아하시는군요.
아, 네네.
요런 거 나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데 보통은 어두운 거 좋아하시고요.
뭘 좋아해요? 아, 네.
<laughs> 아예 밝거나 아예 어두운 거? 좀 무난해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봄 브라이트 타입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이게 나올지 한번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이트 타입이요.
네.
이 타입이 근육이 제일 잘 붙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근육이 좀 잘 붙는 편이신가요?
음, 아니요.
아니에요? 오, 진짜요?
네. 네. 열심히 노력. 네.
노력파시군요. 헉, 진짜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음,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이렇게 부르는데 스트레이트 타입은 근육이 잘 붙는 타입이고요. 웨이브는 조금 가녀려 보일 수 있는데 근육이 잘 안 붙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내추럴 타입은 뼈가 제일 잘 보이는 타입입니다.
음,
스트레이트 타입은 앞뒤에 입체감이 좀 있는 편이고요. 살이 찔 때도 좀 동글동글하게 찌면서 하체보다 상체가 조금 더 많이 발달해 있는 타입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타입이 연예인들 이런 분도 있어요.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이 스트레이트 타입은 엄청 살을 많이 빼도 막 말랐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진 못하는 타입이긴 합니다.
맞아요.
이걸 알아두면은 <laughs> 손이 그래도 좀 뼈감이 완전 없진 않으세요.
살이 안 빠져요.
근데 여기가 좀 두께감이 있으세요. 여기가.
손을 많이 써서.
네. 아, 진짜요? 발등도 좀 두꺼우신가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 고객님 지금 발등 이렇게 <laughs> 보여주신 거 <laughs> 처음인데, 네.
아, 진짜요?
인스타그램으로 한번 이런 소재도 입으셨었군요.
아, 네.
<laughs> 레이스 소재도.
이거는 그,
일단은 요런 소재가 <laughs> 레이스보다는 딱 기본 소재가 좋으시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핏 자체는 너무 잘 골라주셨어요.
빨간색 입지 말랬는데 또 빨간색 입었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팬이 선물해 준 거거든요.
<laughs> 이건 입으실게요. <laughs> 아, 이건 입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진을 봤는데 눈색이 되게 밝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아까 퍼스널컬러 얘기할 때도 헤어색이 많이 튄다는 느낌이 이런 거라서 머리색이 먼저 보여서 저는 좀 부드럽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했어요.
아, 음,
정장 이런 거 잘 어울리실 거고 제복도 잘 어울리실 거고 지금 골격도 나름 군복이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laughs> 타입이거든요.
네. 음,
정핏이잖아요.
네.
너무 좋아요.
어,
샤랄라 이런 거가 조금 안 어울리시는 타입이거든요.
음, 맞아요. 안 어울려요.
네. 와, 이거 뺏어야겠는데요, 이거.
아, 이거요?
<laughs> 네.
저는 이 색깔이, 이 팀 이 색깔이 제일 별로던데?
그냥 봤을 때요? 아니, 입어보셨을 때요?
핑크색이니까 한 번도 입어본 적은 없는데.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아.
네. 그래도 탄력이 있으신데요, 역시. 운동을 <laughs> 하셨네요. 그리고 네. 골반뼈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골반의 위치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맞죠?
네, 맞아요.
다리 한번 모아보실까요?
이렇게요?
네. 무릎 한번 터치해 볼게요. 오, 옷 입으실 때 좀 슬림핏, 정핏, 오버핏 중에 어떤 걸 좀 선호하셨어요?
저는 오버핏.
입으실 때? 오버핏을 많이 입으셨어요?
네.
지금 봤을 때는 너무 오버하게 가시면은
저 바지 내려 입어요.
아, 그래요?
네.
하이 웨이스트 안 입으세요? 평소에?
이렇게 올리는 거 안 좋아하고 저 이렇게 내려 입는 거 좋아해요.
약간 내려 입으세요?
다리가 짧았어요. <laughs> 편해요. 근데 올리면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여기 딱 걸쳐요.
일단은 <laughs> 스트레이트 타입이신데요? 스트레이트이실 것 같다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다리 짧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중심이 낮지 않아요.
네네. 그러니까 다리가 짧.
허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요? 허리가 길다고 생각했는데.
네. <laughs> 어깨도 한번 툭 터치했을 때도 여기도 약간 동글동글해 보일 수 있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옷 입으실 때는 너무 크게 입어도 부해지고 너무 작게 입으면 뭔가 여기가 더 맞아요.
더 커 보여요.
그래서 고객님은 딱 정핏이 가장 베스트인 스트레이트 타입이 맞습니다. 그래서 근육이 좀 있는 타입이세요. <laughs>
운동을 안 해가지고 요즘.
아, 그래요? 근데 되게 탄력 있으신데요? <laughs> 스트레이트 타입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을봄 뮤트라는 타입 나왔는데 요게 1등입니다. 네.